자, 2021 수능특강 독서 과학기술 10번입니다. 일단 제목은 수중위치 측정 방법이래요. 총 5단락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일단 과학기술의 가장 큰 특징, 개념 파악, 그 다음에 뭐 너무 당연한 얘기겠지만 원리와 방법, 그 다음에 과학자들이 나온다면 그들의 견해, 주장, 그리고 뭐 어떤 한계점이 나오겠지. 어떤 기능에 있어서 한계점이 나오겠고, 그를 극복하기 위한 어떤 대응 방안이랄까? 나올 거야. 그 다음에 구성 요소. 구성 요소. 그러면 어떤 과정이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겠지. 그러니까 어떤 사회 현상만큼 인과관계가 중요하더라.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래서 항상 상관관계, 뭐뭐일수록, 뭐뭐이면, 뭐뭐일 때, 그 다음에 뭐뭐가 아니라 항상 요런 용어들을 기준으로 해서 자르고 비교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자, 일단 쑥 봤었을 때 기역은 중계기라는 게 나왔었고, 니은은 수중 청음기라는 게 나왔나 봐. 자, 다음에 갔더니 뭐 이게 끝이네. 자, 1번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초음파는 수중환경 전자기파보다 감쇄율, 그 다음에 전자기 신호의 뭐 감쇄율 쓱 보는 거야. 그 다음에 뭐 센서, 로봇, 뭐 수중 로봇, 뭐 그런 게 나오나 봐. 어휴. 그 다음에 2번 윗글을 읽고 보기 가와 나를 이해한 내용. 가와 나? 가가 뭐야? 아, 가가 이거구나. 그 다음에 나는 이건데, 이거는 뭐 T 중계기가 T1, 2, 3? 이거는 중계기가 여러 개가 있네. 그 다음 H1, H3는 수중 청음기래. 그러면 이 용어들이 분명히 본문에 나와 있겠지? 그러면 중계기가 나왔을 때 가 그림을 보자는 얘기야. 가와 달리 나는, 나와 달리 가는 모두. 오케이. 비교 분석하는 거겠구나. 됐어. <clears throat> 지금 여기서 유념할 용어, 수중 청음기, 그 다음에 중계기. 오케이, 됐어. 그 다음에 3번. 윗글의 이해를 돕기 위한 건데, 보기를 바탕으로 기역 니은을 설명한 거로 가장 적절한 거. 자, 기역이 뭐였었다? 중계기였다. 또 나중에 헷갈릴 수 있으니까 적어놓게. 물론 시험 현장에서 적어두진 않겠죠. 그 다음에 니은은 뭐였다? 수중 청음기였다. 이거네. 이게 기역이고 이게 니은이네. 뭐 이제 보니까. 자, 그래 본문을 가볼까? 자, 일단 최근 수중자원 이용의 필요성이 증감에 따라 수중환경을 개발하기 위한 노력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다. 뭐 그러겠지 뭐. 얕은 수심의 근해에선 사람을 통한 작업이 일부 이루어지고 있지만 수심이 깊은 곳에선 사람이 직접 작업하는 것이 어렵다. 아, 당연하겠지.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치, 어떤 이런 극복 방안이 나오나 보지. 사람을 대체할 수중 로봇 개발에 대한 연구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고, 자, 초기의 수중 로봇은 조종자의 명령에 반응하는 원격 조작 방식으로 활용되었지만, 자, 초기의 수중 로봇은 어땠다고? 어떤 그냥 명령에 반응한대. 원격 조작 방식이었나 봐. 점차 스스로 습득한 환경 정보에 따라 주어진 임무를 자율적으로 수행하는 자율구동 방식으로 개발되고 있다. 자, 시간의 흐름이 있나 봐. 예전에 원격 조작 방식이었어. 그냥 반응만 하는. 근데 지금은 어떤 자율적으로 한대. 그 자율구동 방식인가 봐. 뭐 됐죠? 사실은 여기까지 봤었을 때 좀 센스 있는 친구들은 1번 문제에서 몇 가지 하나 슬쩍 보이는 게 있었어. 사실은. 일단은 넘어갈게요. 자, 이러한 수중 로봇이 수중 환경에서 자율적으로 작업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자, 이런 목적을 위해선 자율주행 기능이 기본적으로 요구된대. 자율주행 기능? 자, 자율주행 기능이 실현하려면 로봇은 자신의 상대적 혹은 절대적 위치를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이 필수적이겠지. 아, 뭐 자기가 어디 있는지는 알아야만 자율주행하고 자시고 할 거 아니야. 하지만, 자, 중요하지. 수중환경, 육상환경에 비해 위치 추정에 사용할 수 있는 방법에 제약이 많겠다. 야, 상식적으로 봐도 그러겠네. 물이 꿀렁꿀렁거리는데 그거 어떻게 위치를 파악하냐. 수중환경의 전자기 신호의 감쇄율이 높아서, 전자기 신호의 감쇄율이 높아서 GPS 등의 신호가 매우 제한적으로 사용 가능하다. 야, 감쇄율이 뭔지 난 몰라요. 근데 이게 높아서, 감쇄율이란 게 높아서 GPS의 신호가 매우 제한적이래. 그러니까 감쇄율이 높은 건 좋은 게 아닌가 봐. 감쇄율은 낮아야 되는 것 같지? 그 다음에 혼탁도 등의 영향으로 카메라 기반의 기술 적용 또한 매우 제한적이다. 이건 뭔가 느낌적인 느낌으로 알 수 있지 않겠어? 혼탁도. 뭔가 물이 뿌옇고 탁한 느낌일 것 같지 않아? 자, 그런 것 때문에 카메라 이용이 뭐 제한적이겠지. 이런 이유로 초음파를 이용한 기선 방식이 수중 위치 추정에 사용되고 있다. 오케이. 아, 전자기 신호는 이딴 것들 문제가 있었어. 이런 것들 때문에 초음파를 이용한 기선 방식이래. 아, 전자기 신호의 어떤 한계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초음파를 이용하는구나. 오케이. 초음파는 수중 환경에서 전달 속도가 빠르대. 그러면 전자기 신호에 대한 어떤 그 뭐야, 뭐 특징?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지. 빠르며 전자기 신호에 비해 상대적으로 감쇄율이 낮다. 거봐. 맞아. 감쇄율 뭔지 모르는데 나쁜 것 같아. 기선 방식은, 어? 그치. 이런 기선 방식, baseline은 센서와 노드 간의 거리를 기준으로, 자, 뭐든지 나누는 기준이 중요하댔어. 센서와 노드 간의 거리를 기준으로 원거리 추정에 용이한 장기선 방식. 난 이제부터 장기선을 동그라미로 해야지. 근거리 추정에 용이한 단기선 방식으로 나눌 수 있다. 뭐 long baseline, short baseline 막 이제 그런 거 아니겠어? 자, 일단 나누는 기준은 뭐다? 센서와 노드 간의 거리를 기준으로 하더라. 노드? 아, 여기 설명 나왔지? 수중 청음기? 오케이. 그냥 봤어. 자, 다음에 가볼까? 사실 여기까지 가고선도 이제 1번 문제를 몇 가지 풀 수 있었거든? 한번 가볼게. 1번. 초음파는 수중환경에서 전자기파보다 감쇄율이 높아 전달 속도가 빠르다. 그치? 아까 전에 감쇄율 슬쩍 봤었잖아. 우리는 아까 전에 지문을 보기 앞서서 이 선택지 어떤 문제에서 이 양반 출제위원들이 나한테 뭘 물어볼까를 봤었을 때 1, 2, 3, 4, 5 선택지를 5초 내로 봐야 되는 거야. 5초? 너무 너무 센가? 한 10초. 그래, 10초. 쓱 봤었을 때 괴상한 용어들을 봤었단 말이야. 감쇄율. 거봐. 여기 나왔지? 초음파는 수중 환경에서 전자기파보다 감쇄율이 높다고? 틀렸네. 오케이, 득템 있네. 야, 우리 뒤에 보지 말까? 2번. 전자기 신호의 감쇄율이 높을 경우에 위성 항법장치 GPS의 사용은 제한을 받는다. 그치? 아까 전에 이 문단에 나왔지? 오케이. 그리고 이거 안 볼래. 자, 뭐 이따 어차피 답을 구했으니까 득템했어. 그러니까 뭐 나중에 시간이 나면 보든가 하자고. 자, 3문단 가볼까? 물론 우리 친구들이 이러면 안 되겠지. 장기선 방식은 해저의 초음파 신호를 수신 및 송신하는 장치인 중계기를 복수로 설치하고, 오케이. 자, 구성 요소가 나와서 이제 긴장의 끈을 이제 바짝 세워야 되겠지. <clears throat> 수중 로봇이 고정된 중계기들이 형성하는 공간 내부에서 이동할 때 그 위치를 추정한다. 이 뭔 소리야? 자, 해저에 초음파 신호를 수신 및 송신하는 장치인 중계기를 여러 개 설치. 오케이, 그럼 그림이 떠올라야지. 이거네. 이거 아까 이제 중계기 여러 가지 있었잖아. 요게 장기선 방식이네. 가가 장기선 방식이야. 그리고 수중 로봇이 고정된 중계기들이 형성하는 공간 내부에서 이동할 때 위치를 추정한다. 띄어쓰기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고정된 중계기들, 이게 중계기들이 이제 고정이 된 거야. 고정이 된 거야. 요거. 우리 지금 요 상황상 요거는 고정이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돼. 그리고 이게 결국은 지금 요게 왔다 갔다 한다는 거니까 이게 지금 수중 로봇이 되는 거네. 요게 이 그림상으로 봤을 때 요거 있는 거.
그리고 왔다 갔다 내부 공간에서 이동할 때 위치를 추적한다. 추적 대상이 되는 수중 로봇에는 초음파 신호를 송신하고 수신하는 통신기를 설치한다. 자, 수중 로봇에 통신기를 설치한대. 오케이. 자, 여기다 적어놔야지. 자, 통신기를 설치한대. 아, 긴장된다. 벌써 용어들이. 수중 로봇에 부착된 통신기에서, 자, 수중 로봇에 부착된 통신기에서 초음파 신호를 송신하면, 숑 쏘면은 중계기는 이 신호를 수신한 다음에 이에 대한 응답 신호를 수중 로봇으로 송신한다고. 자, 그냥 편의상 1번으로 쏴야지. 여기로 숑 쐈어. 뭘 쏜다고? 뭘 쏜다? 여기서는 그걸 쏘는 거겠지? 초음파를 쏘는 거겠죠? 초음파 쏴서. 물론 요것만 쏘는 게 아니겠지. T3에다 쏠 수 있고 T2에다가도 쏠 수가 있겠지. 자, 수중 로봇의 초음파 신호를 송신하고 이걸 쐈어. 그 다음에 이거를 결국 이 통신기라고 하는 건 초음파 신호를 송신한대. 초음파 신호를 송신하고 그 다음에 수신한대. 뭐가? 이 통신기가. 글씨를 못 써서 미안. 그 다음에 수중 로봇으로 송신을 했어. 이때 중계기와 통신기는 뭐야? 압전소자로 구성된 초음파 센서를 이용해서 신호를 송수신한다. 압전소자? 이거 아까 슬쩍 봤었어. 아까 어디 나왔었냐면 3번 문제에서 압전소자가 나왔단 말이야. 3번 문제에서. 근데 우리는 그냥 슬쩍 용어만 봤었잖아. 일단 넘어갈게. 자, 구성된 초음파 센서를 이용해 신호를 송수신하는데 압전소자는 전압이 가해지면 초음파를 발생시키며 역으로 초음파가 가해지면 압전소자가 진동해서 전압을 발생시킨다. 전압 초음파, 초음파 전압, 전압 초음파, 초음파 전압 이런 식으로 막 왔다 갔다 하게 하나 보지. 뭐가 압전소자라고 하는 것이. 근데 이게 어디에 부착이 돼 있다는 얘기야? 중계기랑 통신기, 그치? 중계기와 통신기에 모두 다 초음파 센서가 있는데 압전소자로 구성이 돼 있는 거야. 뭐가? 그 초음파 센서가. 자, 수중 로봇에 뭐가 있다? 초음파 센서가 있고, 여기 이게 뭐였었냐? 이 중계기에도, 이 고정이 된 중계기에도 초음파 센서가 있다는 얘기지. 그리고 이게 전압이 오면 초음파로, 초음파로 오면 전압으로 이렇게 돌려주나 봐. 자, 장기선 방식에서 자, 장기선 방식에서 해저에 설치된 중계기들은, 이 중계기들이 해저에 설치됐다고 각각 다른 주파수대의 신호를 송신한대. 주파수대의 신호를 송신한대. 주파수대의 신호를 송신한대. 요게 이 로봇으로 그렇게 보내나봐. 수중 로봇은 통신기를 통해 선로 간의 신호를 구분해 각 중계기 신호의 수신 시각을 측정한다. 왜? 이게 뭐 거리가 다르겠지. 그리고 수중 로봇은 초음파 신호의 발신 시각과 수신 시각의 차이를 이용해 해저에 설치된 각각의 중계기까지의 거리를 계산해서 자신의 수중 위치를 파악한다. 무슨 말이냐면 이게 고정이 돼 있는 거 아니야. T1, 2, 3가 해저에 고정이 돼 있고 여기서 계속 뭐 초음파 왔다 갔다 쏘고 그런 거 아니야. 근데 뭐 지금 각각 초음파 센서가 있었다 그랬었고, 초음파 신호를 송신하고 수신하는 거였었어. 뭐가? 이 통신기 어디에 들러붙어 있는 수중 로봇에 들러붙어 있는 통신기는 초음파 신호를 보내기도 하고 받기도 하는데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거 아니야. 그러면 뭐 왔다 갔다 하는 요 신호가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다르겠지. 그거를 기준으로 해서 위치를 측정하나 봐. 즉 이거는 이게 고정이 돼 있고 요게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그래도 위치 파악하는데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 자, 이러한 방식은 위치 측정의 기준이 되는 중계기간의 거리가 길기 때문에 장기선 방식이라 불린다. 뭐 됐고, 장기선 방식 해저면에 설치된 중계기 사이 거리를 길게 해서 로봇의 위치를 정확하게 추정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대. 중계기 사이 거리를 길게 해서, 그지, 로봇 위치를 정확하게 추정한다. 오케이. 근데 해저면의 중계기의 투입과 회수를 위한 상당한 시간이 소요되고, 당연하겠지. 바닥에다 이걸 뭐 찍어버린다는 얘기 아니야. 그러니까 돈 많이 들겠네. 그 다음에 해저면에 설치된 중계기의 위치를 파악하기 위한 계측 과정을 수행하는 데에도 상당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다는 단점이 있다. 어쨌든 이거는 뭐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대. 뭐가? 이 장기선 방식이. 당연하겠지. 이거 막 이거 뚫는데 뭐 돈, 시간 뭐 엄청 들 거 아니야. 뭐 일단 여기까지 보시고, 자, 중요한 거 그러면 이건 그거네. <clears throat> 다시 신호 여기서 중요했었던 건 이 용어에 있었던 것 같아. 압전 소자. 결국은 이 수중 로봇이 초음파를 보내. 그러면 여기서는 초음파를 받아서, 초음파를 받으면 아까 뭐가 울린다고 했어? 초음파가 가해지면 진동에서 전압을 발생시킨다 그랬지? 그치? 그리고 전압을 쏘게 되면 또 초음파 일로 쏘면 전압을 쏘게 되면 초음파가 발생하게 되고, 결국 초음파를 받고 이걸 바꿔서 전압을 쏘고 그 다음에 전압을 다시 초음파로 쏘고 이렇게 계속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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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은데, 요 얘기에서 이걸 만약에 초음파를 이렇게 전압으로 바꾼다고 봐도 되고, 여기서 열로 똥 쏠 때도 여기서 아까 전에 뭘 보낸다 그랬으냐? 반응답 신호를 보낸다 그랬잖아. 응답 신호도 초음파로 보내겠지. 그러니까 이건 또 초음파를 전압으로 바꿔치기 할 수도 있는 거겠고, 그러면 여기서 또 전압을 받아서 또 초음파로 쏠 수도 있는 거겠고, 계속 이렇게 뭐 전압이 초음파로 쏠 수도 있는 거겠고, 그러면 여기서는 초음파를 받아서 또 전압을 초음파로 쏠 수도 있는 거겠고, 계속 이렇게 돌아가는 거네. 자, 그러면 이제 4문단 가볼까? 이제부터 뭐가 나올까? 단기선이 나오겠지. SBL. 단기선 방식은 초음파를 탐지하는 몇 개의 수중 청음기를 <clears throat> 수중 로봇을 운영하는 모선의 선체 표면에 설치한다. 자, 수중 청음기. 수중 청음기가 H1, H3였는데 이게 모선의 선체 표면에 설치한다. 오케이. 이걸 모선이라고 하나 봐. 모선이 뭔지 여기 아까 뭐 마지막 단락에 설명이 나 있었어. 자, 그리고 수중 로봇에는, 이게 수중 로봇이지, 중계기를 부착한다. 오케이. 여기다가 그냥 수중 로봇 중계기, 수중 로봇의 3차원 위치를 측정한다. 이건 뭐 갑자기 3차원이라는 얘기가 나왔네. 자, 모선에서 초음파 신호를 송신한대. 모선에서 쏜다고? 뭐야, 수중 청음기는 뭐야? 근데 열로 쏘나봐. 모선에서 일로 쏘나봐. 뭐를? 초음파를. 그 다음에 수중 로봇에 설치된, 송신하면 수중 로봇에 설치된 한 개의 중계기. 아, 여기서는 수중 로봇의 중계기가 하나네. 아까 전에 여기서 중계기가 겁나 많았잖아. 아, 매우 많았잖아. 근데 여기선 중계기가 한 개래. 한 개의 중계기 이를 수신한 다음에 이에 대한 응답 신호를 초음파 신호로 송신한다. 자, 이거 받고선 송신한다. 뭐 어디로 쏜다는 거야? 선체에 장착된 수중 청음기는 압전 소자로 구성된 초음파 센서를 통해 수중 로봇이 송신한 신호를 수신한다. 이 뭐야? 청음기는 그냥 받아들이기만 하나 본데? 요거 있잖아. H3라고 할게. 그냥 H3, H1이 청음기였었는데 모선에서 초음파를 수중 로봇으로 쏘면 이거는 여기 청음기에다가 초음파 신호로 쏜대. 초음파 신호로 쏜대. 자, 그래서 모선에서는 초음파 신호가 수중 청음기에 도달한 시간을 측정해서 숑 숑 갔다 오나 보지. 측정해서 모선에 대한 수중 로봇의 상대적 위치를 계산한대. 오케이. 요건 상대적 위치래. 아까 전에 장기선에서 뭐 정확하다며. 그럼 여기다 적어놔야지. 벌써 감각적으로. 절대적 그 다음에 요건 상대적. 요런 식으로 적어놓을 필요가 있겠지. 자, 장기선 방식에 비해 기선이 짧으니까 단기선 방식으로 불리고 가격이 저렴해서 좁은 해역에서 적은 수의 센서로도 운용이 가능하다. 적은 수의 센서. 왜? 결국 뭐 초음파 센서가 다 있는 거 아니야. <coughs> 근데 이거는 중계기가 하나니까 뭐 센서가 하나만 있으면 되겠지만 여기서 장기선에서는 이 수중 로봇, 통신기가 들러붙어 있는 수중 로봇에 초음파 센서가 있었는데 겁나 많았죠. 매우 많았죠. 자, 그래서 장점이 있다. 그 다음에 또한 모선이 이동하는 수중 로봇을 따라가기, 모선이 이동하는 수중 로봇을 따라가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이동해야 하는 수중 로봇의 위치 추정에 용이하다. 아, 여기 계속 따라가니까, 그치, 모선이 따라가니까, 오케이. 위치 파악이 용이하다. 오케이. 하지만 파도 때문에 선박이 움직이게 되면서 위치 측정의 기준점이 되는 수중 청음기의 위치가 시간에 따라 변한다. 그래. 그래서 아까 상대적이라는 얘기가 나왔구나. 오케이. 자, 초음파는 마지막, 초음파는 수중에서 신호를 송신하고 수신하기 용이하다. 뭐보다? 아까 전에 이 문단에 있었던 전자기 신호보다. 왜? 감쇄율이 낮아서. 하지만 수중 구조물, 항만시설, 수조 등 구조화된 공간에선 다중경로 에러, 장애물 에러, 뭐야 이거? 초음파 센서를 활용한 정밀 추정 다소 어려움이 있다. 이를 개선하고 구조화된 환경에서 정확한 위치 추정과 소형화된 시스템을 구성하고자 전자기파를 이용한, 오케이, 이건 전자기파네. 초음파보다 더 좋은 건가 봐. 전자기파를 이용한 수중 위치 추정 시스템에 대한 연구와 개발이 워낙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다. 자, 그러면 어떤 그 변화가 나서 맨 처음에 전자기 신호, 다음에 우리가 지금 얘기했었던 SBL, 그 다음에 LBL, 이른바 초음파 신호에 대해서 나왔었고, 그 다음에 이것도 아직까지 한계점이 있어서 전자기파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구나. 그렇게 보면 되겠죠. 자, 아까 전 1번 문제는 풀긴 했었어. 근데 답은 나와서 좀 득템을 했지만 그래도 나머지 거 봐야 되겠지. 구조물이 있는 수중환경에서 초음파 센서를 활용하면 로봇의 위치를 정밀하게 추정하기 어렵다. 이게 몇 문단에 했다. 맨 마지막 문단에 나왔네. 수중 로봇이 자율적으로 작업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자기 위치를 파악할 수 있는 기능이 필요하다. 이거 뭐야? 맨 앞에 이거 이 문단에 처음에 나왔네. 그 다음에 3, 5번 수중 로봇은 조종자의 명령에 반응하는 방식에서 주어진 임무를 스스로 수행하는 방식으로 발전하고 있다. 이거 아까 몇 문단에 나왔다? 1문단에 나왔다. 오케이. 쉽게 구할 수 있었고요. 자, 이 문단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림에다 빽빽하게 적었었는데, 자, 1번 가와 달리 나는, 자, 장기선, 그럼 요거는 단기선 SBL, 요거는 LBL. 나는 서로 다른 주파수대의 신호를 수신하여 수중 로봇의 위치를 계산한다? 서로 다른 주파수대. 야, 이게 뭐 중계기가 아까 서로 다른 주파수대 아니었어? 오야, 야, 이것도 득템이네. 오케이. 오케이. 야, 이 1번 틀렸네. 나와 달리 가겠지. 그쵸? 나와 달리 가가 이런 특징이 있었어. 자, 그 다음에 2번. 가와 달리 나는, 즉 SBL은 모선이 수중 로봇을 따르며 지속적으로 이동한다. 에헤이, 맞았네. 나와 달리 가, 즉 장기는 해저에 설치된 중계기를 통해 수중 로봇의 절대적 위치, 그치? 절대적, 상대적. 헤헤. 나와 달리 가는 수중 로봇의 위치를 파악, 측정할 때 파도에 따른 모선의 움직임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 그치? 요거 나가 받았었지. 헤헤. 가와 다 모두 송신한 초음파 신호에 대한 응답 신호가 수신되기까지의 시간을 활용한다. 맞았네. 이걸 아까 안 짚고 넘어갔었는데 보다 보니까 그러네. 진짜 요거 좋은 지문. 책임감이 없어 보이나? 요 밑줄 쳐놓고선 요건 지금 3문단과 4문단에 보면 요 설명이 고스란히 있어요. 그러네. 자, 어쨌든 답은 쉽게 구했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3번 가볼까? 윗글에 어쩌고저쩌고다. 중계기와 수중청음기를 설명한 것. 압전소자, 자, 아까 몇 문단에 나왔다? 3문단에 나왔다. 그래서 뭐 초음파가 오면 아까 뭐랬냐? 압전소자가 뭐였어? 그치. 전압이 가해지면 초음파, 초음파가 전해지면 뭐 전압, 요런 식으로 바뀌었지. 자, 압력이나 진동과 같은 기계적 에너지를 전기적 에너지로 전환 발생시키는데, 뭐야 이게? 이러한 현상을 정압전 효과란다. 이와 반대로 압전 소자의 전기적 에너지인 전압을 가하면 압력이나 초음파 같은 진동이 발생하는데 이걸 또 역압전이라는데 뭔 소리야? 그냥 기계적을 전기적으로 전환해서 뭐야? 그러면 이렇게 적어볼까? 자, 기계적 에너지를 슝 전기적 에너지로 전환해서 전압을 발생시키면 기계적 에너지의 대표적인 게 뭐야? 압력이나 진동. 압력이나 진동. 이걸 정압전이라고 한다는 거지? 요거 정압전. 그 다음에 압전소의 전기적 에너지인 전압을 가해서 압력, 초음파 같은 진동. 아, 진동에, 아, 그러네. 초음파 마사지하면 덜덜덜덜 거리니까, 그치. 그게 기계식이네. 이렇게 되는 건 뭐다? 이건 역압전이라고 하는구나. 근데 이걸 왜 물어봤을까? 1번. 기억이 수신한 통신기가 보낸, 자, 뭐야. 기억이 수신한 통신기가 보낸 신호는 기계적 에너지다? 뭔 소리야? 아, 중계기가 수신한 통신기가 보낸 신호는 기계적 에너지이다.
통신기가 보낸. 야, 이것도 맞네. 이거 그냥 맞아 떨어졌는데 다시 기역, 즉 중계기가 받은, 여기서 중계기가 받은 통신기가 어디 들러붙어 있는, 수중 로봇에 들러붙어 있는 통신기가 보낸 신호는 기계적 에너지이다. 뭐 있었어? 아부터 뭐 그 중계기에 뭐가 들러붙어 있었어? 압전 소자로 구성된, 요 기역에는 뭐가 있었냐면 압전 소자로 구성된 초음파 센서가 부착돼 있었잖아. 그치? 그래서 이 중계기가 그 센서 때문에 신호를 송신하고 수신하는 거겠지. 자, 그 다음에 받을 때는 초음파 형태로 받는 다음에, 그치? 초음파 형태로 받는데, 초음파 형태로 받았어. 그러면 압전 소자에 의해서 진동이 발생하는 거겠지? 그치? 진동이 발생하는 거겠지. 그러면 진동이 일어나서 전압이 발생한 다음에, 그러면 정압전이 발생했다는 얘기네. 요게 정압전을 얘기를 하는 거네. 정압전. 이런 식으로 되는구나. 자, 그 다음에 2번. 니은은 수중 로봇이 보낸 초음파를 기계적 에너지로 전환한다. 니은. 니은이 뭐였었어? 수중 청음기? 수중 청음기는 로봇이 보낸 초음파를 기계적 에너지로 전환한다? 기계적 에너지로? 아니지. 초음파를 기계적 에너지, 야, 초음파가 기계적 에너지잖아. 전압으로 하는 거겠지. 틀렸네. 그 다음에 기역과 달리 니은은 진동 및 초음파를 발생시킨다? 아니라며, 이거라며. 지금 이거잖아. 여기 뭐야. 그 니은은 초음파를 받았으니까 이거 정압전만 있는 거 아니야. 그쵸? 정압전만 있는 거니까 틀렸지. 기역과 달리라고 그러면 안 되고, 기역과 달리 니은. 아니지. 이게 니은과 달리, 그치? 니은과 달리 기역이 진동 및 초음파를 발생시키겠지. 왜? 초음파 쏘면 전압, 전압 쏘면 초음파 계속 왔다 갔다 했었잖아. 그 다음에 니은과 달리 기역은 정압전 효과만 일어난다. 아니지. 기역에선 중계기에선 정압도 있고 역압도 있는 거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 있고, 정압전만 있는 건 기역과 달리 니은이라고 봐야 되겠지. 맞죠? 그러니까 기역과 달리 니은, 니은이라고 해야 돼. 니은은 정압전만 있고, 다시 이 기역은 역압전도 있고 정압전도 있는 거야.
자, 그랬었고 그 다음에 5번 기역과 니은 모두 역압전 효과를 이용한다. 아니지. 둘 다 정압전은 있는데 역압전까지 있는 건 이거 기역이라고 봐야 되겠지. 둘 다 정압전 효과만 이용한다. 어렵다면 어려운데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니까 뭐 특별히 어려운 지문은 아니에요. 자, 항상 끝나면 어떻게 하라 그랬다? 그림과 연결지어서 보라 그랬었고, 자기만의 용어로 재해석하라 했었고, 누구에게 설명할 수 있을 정도 이른바 메타인지를 이렇게 발휘를 하기 바라겠습니다. 당일 배웠었던 거 꼭 당일날 정리를 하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여기까지. 자, 수고했어요.